야, 집, 집하고 가까운데 숙소를 뭐하러 가? 우리 집에 자고, 어? 나오면 되지.
집에서 자고 나오면 되지.
어.
숙소비 아껴가지고.
그래. 장어 먹을 뿐이야, 장어 먹을 뿐. 혼자 장어를 그냥.
갑니다.
빨리빨리 시간 없대, 빨리빨리.
아이고, 아이고야.
좋았어.
야, 야, 차 타 있어.
야, 신어, 신어. 신어, 그냥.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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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아, 좋았어.
아이고야.
야, 야,
튕겨서 더 하든지.
오!
와, 아. 형 뻗으면 가겠는데?
어, 뭐야?
오!
아하. 봐봐라. 간다.
자, 김종민, 드라마 써. 김종민.
장어 먹는다, 내가.
김종민.
하나, 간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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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안 됐어.
안 됐어. 내가 더 가까워. 내가 더.
아니야, 형, 형이 더 가까워.
아니지. 내가 붙어 있잖아.
잠깐만.
그렇지. 얘는 얘
에이,
그지, 원에 붙어
동그라미에
한참 멀,
있잖아.
들어있잖아.
한참 멀어, 한참.
야, 네가 가면 가게가 안 좋아할 텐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여기 동그라미가 기준인가?
어, 한참 멀어, 한참 멀어.
가자!
그럼 우리가 널 식당에 내려주면 되나?
맞습니다. 이 차입니다, 이 차.
아, 그래?
예.
아까 말하는 거 못 들었지? 난 그냥 장어 두 점만 먹으면 되는데.
어.
아. 종민이 형이 가야 이게 그림이 나오는 거지, 사실.
아, 당연하지. 나 밥도 못 먹었잖아. 나 지금 나 한 끼도 못 먹었어.
어, 이게, 어? We Are the Champion 깔리면서 형 있다.
그럼.
오.
종민이 형!
와. 스토리가 얘는 아, 예능을 스토리 스토리텔링이 중요한데.
오래전차 깔리면서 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두 점 먹는 게.
어.
아, 반찬을.
야, 집, 집하고 가까운데 숙소를 뭐하러 가? 우리 집에 자고, 어? 나오면 되지.
집에서 자고 나오면 되지.
어.
숙소비 아껴가지고.
그래.
강화를 찾아주시는 분들께 해설을 도와드리는 강화군 문화관광 해설사 고영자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영자 선생님, 예.
네. 어, 지금 우리가 앞에 위치해 있는 곳은 바로 강화 지도예요.
네.
강화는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 큰 섬입니다.
어.
제일 큰 섬이 제주도죠.
제주도.
제주도!
두 번째가 거제도입니다.
여, 여의도.
거제도요.
거제도.
네.
아, 거기.
세 번째가 진돗개로 유명한 진도.
여의도. 여의도. 진도. 오.
진도, 진도.
그 다음에 원래는 남해 강화였었어요.
어.
근데 강화와 남해가 순번이 바뀌죠.
어.
서해에 자리하고 있는 강화도는 밀물 썰물이 하루에 두 번 일어납니다.
어.
어, 네네.
농토가 필요하면 물이 나간 썰물 때에 제방을 싸서 물이 못 들어오게 하고
어.
오.
민물을 잡아서 간길을 뺀 다음에 흙을 갖다 보면 농토가 되죠.
어.
강화도 보면 이 단면도가 이렇게 딱딱 떨어졌다라는 건 고려, 조선, 일제 강점기까지 계속 간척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네 번째 큰 섬이 바로 강화도가 되죠.
아.
그 시절에도 간척을 막 하고 다
어, 야.
그럼요.
쌓고 하신 거군요.
그렇죠. 예, 손으로 다 한 거죠.
수작업으로.
진짜 대단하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코스인 용흥궁으로
고려시대 때 거기 했던.
아니죠. 조선시대. 네.
네, 김종국 씨 마이너스 일 점.
네.
페널티.
그럼 움직이시겠습니다.
예, 예, 움직이겠습니다.
네. 오, 이렇게 돼 있구나.
멋진데? 음. 음, 야, 이거 괜찮다.
그러니까요.
아, 용흥궁에 오셨는데요. 조선시대 이십오 대 왕인 철종이 왕이 되기 전에 살았던 집이에요.
철종. 아.
그러니까 유배 왔을 때 십사 세부터 십구 세까지
아, 진짜.
음.
오 년 동안 살았던 집입니다.
여기가 나의 집이거늘 대체 어디로 왔단 말이야?
강화로 모시라는 명을 받았습니다.
강화도에 유배되었다.
근데 지금 보시면 기와집으로 되어져 있잖아요.
네.
어, 유배 오신 분이 기와집에 살지 않았을 겁니다.
원래 그렇죠.
예, 그래서 초가집이었던 것을 철종 사 년에 강화 유수가 기와집으로 개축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한번 살펴보실까요?
오, 신빙성 있어.
네.
네.
여기가 실제 그 철종이 계셨던 되기 전에 유배됐을 때.
그러니까 왕이 되기 전에. 네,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실제 위치라는 거죠?
네.
와우.
네, 여기가 안채가 되죠.
아, 예.
네, 부인이 머물었던 공간 안채입니다.
안채.
안채.
예, 이렇게 예약을 하면 해설사님한테 이렇게 해설 들으면서.
네.
그럼, 어, 되게 좋다.
아, 좋네요.
바삭하시겠어요, 진짜.
고려시대, 조선시대를 한 근대까지 성공회 성당이 있으니까 예, 강화에 오시면 이렇게 한 번에 다 여행하실 수 있는
여기 다 있구나.
음.
그런 프로그램을 또 마련을 해서
음.
그만큼 어, 이 강화가 굉장히 중요한 요충지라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어, 많으신 분들이 찾아주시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이제 뭐 쳐들어올 때도 그 빗물 때문에 못 쳐들어오게 이렇게, 그죠?
그렇죠, 그렇죠.
안전하게.
강화를 지키기 위한 것보다 한양을 지키기 위한 거였죠.
아, 한양, 한양.
네.
그치, 맞아요.
오.
색이 완전 요즘인데?
어?
야.
물감으로 페인트로 칠한 것 같아.
어. 오.
천구백 년에 지어진 성공회 성당입니다. 어, 여기에서 좀 눈여겨보실 건 담장을 보시면 이렇게 배 모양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주차장에서 올라보시면 언덕 위에 배 모양의 교회, 노아의 방주를 연상시키는
음.
노아의.
모습으로 되어져 있죠. 지금 보시면 그 치수도라 그래서 그 무슨 용 머리같이 생긴 것들이 이렇게 있어요.
어.
예, 예, 저.
어, 이 앞면에 여섯 개가 보이고요.
그러네. 아하.
저 뒤에 여섯 개 있어서 십이 사도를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십이 사도.
나도.
네, 열두 제자를 나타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 절에서나 보실 수 있는 주련이라고 하죠.
주변이.
이렇게 지금 여기 하얗게 길게 내려 문, 문 난간에
예.
저, 예, 예.
붙여진 거, 그것도 역시 성경 말씀을.
네.
그래서 어, 강화 국민들에게 굉장히 배려를 많이 한, 예, 그래서 연, 연꽃무늬 절에서나 보실 수 있는 연꽃무늬로 되어져 있고 태극마크 있고요.
아, 한자로. 음.
또 십자가가 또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많은 배려 속에 지어진 성당이 바로 성공회 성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괜찮네, 또. 참 특이하다, 진짜. 그지? 올 때마다 보겠지만, 특이해. 한옥에 이렇게 성당이.
음. 근데 이게 어떻게 흐르는 역사가 한 곳에 이렇게 다 모여 있을까요?
그 강화가 그만큼 육로보다 해로가 발달했던 시절에 강화를 거쳐야 고려시대 때 개경을 갈 수 있었고요.
네. 음.
조선시대 때도 강화를 거쳐야 한양을 갈 수 있었거든요.
네.
그래서 강화가 지정학적으로 인후지지라는 표현을 하죠.
아.
우리 인간의 목구멍과 같다.
아.
음식물이 목을 통해 들어가야 각종 장기에 영양이 공급되듯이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곳이었다라는 걸 지지.
이노, 이노 지지.
저는 제가 목구멍이에요.
아유, 이노 지지.
아니, 목구멍이라는 좋은 표현인데 왜.
그러니까, 그 이노 지지.
<laughs> 이런 지지.
<laughs>
셰프, 뭐, 어, 이거 화덕 피자 맛있겠다.
어, 이거 체인점 아니야?
맞아.
응.
어, 화덕 피자 맛있겠다.
아, 피자 맛있겠다.
근데 여기에서 추억이 떠올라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강화 사투리 아세요?
네. 아, 뭐, 모르겠어요.
어서, 어서 오시겨 이런 얘기 들어보신 적 있어요?
어서 오시겨?
어려워요?
네, 강화는, 강화 사투리가 어서 오시겨, 안녕하시꺄?
어떻게 오시겨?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시꺄 하죠.
안녕하십니까? 황대성이잖아.
그랬다이다, 그랬시다 이런
어,
그러시다.
사투리가 있어요.
그러시다.
근데 그 사투리가 강화가 유배 일 번지인 거 아시죠?
그랬다요, 그러시다. 아, 예.
아, 유명하죠.
그 이제 유배를 온 사람이 음. 죄인이니까 하대를 해야 되겠는데 음.
음.
또 양반이거나 왕족이란 말이야.
왕조.
음.
어정쩡하게 식사하시겨.
아, 꺾었구나.
존댓말도 아니고 반말도 아닌.
예, 반말도 아니죠.
예.
어, 애매한 거네.
존댓말도 아니고. 예.
식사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아니, 아니, 식사 멋있거나!
네.
가실게요.
<laughs> 예, 그렇게 됐다라고
가실게요.
가실게요.
말씀드립니다. 예.
고려궁지 가보실게요.
네, 고려궁지 다 왔어요.
어, 그런 또 재밌는 이야기가 있네.
네.
이거 크다.
야, 뻥 뚫렸는데, 그냥.
여긴 좋다. 우와, 진짜 넓다.
우와, 엄청 크네? 엄청 크다.
근데 여기서 눈여겨보실 일은 저 외규장각이 보여져요. 규장각은 도서관이라는 역할을 하는 곳이죠. 그래서 정조가 안전한 강화도에 어, 규장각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하나 더 만들게 되죠. 그래서 바깥 외자가 붙은 외규장각이 만들어지는데, 근데 병인양요 때 그 프랑스 병사들이 중요 서적까지 합해서 삼백오십여 권을 가져가고 나라의 비상금 은괴도 열아홉 상자나 가져가고 그리고 오천여 권의 책이 들어있던 외규장각을 불을 지르고 가게 되죠.
아, 아유.
그래서 애석하게 저 지금 외규장각은 이천삼 년도에 보, 다시 복원해 놓은 거예요.
어, 이거는 영조하고 전순, 정순 왕후의 혼례래, 혼례. 아, 그때 그림 갔어, 딱.
우와. 어, 원래 이렇게 크게요? 어. 마, 야, 형. 마을이 이만한 거면은 엄청 크겠네요, 진짜.
그럼. 그래서 볼거리도 많네, 여기 딱 와도, 그지? 어, 저 무한, 무한 지금 질문하고 있어. 무한 질문.
저것만 해도 한 시간 나갈 수 있을걸?
병자호란이.
그러면 그 사백 년 동안은요? 긴 사백 년? 그게 몇 년도죠?
천이백, 천육백이십칠 년.
그러면은 그 사백 년은 어디 갔어요?
사백 년은 그냥 강화로 있었던 거죠. 강화 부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선생님.
좋았습니다. 예, 좋은 일정 잘 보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오영자 해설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해설자님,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